샬롬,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속회와 속장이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2월 첫째 주 속회공과 교육영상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고난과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돌아오는 12월 3일부터 예수님의 오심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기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굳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셔야만 했습니까? 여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구원이죠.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요, 단지 죄사함을 받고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원은 바로 새로운 삶, 죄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 죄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요, 예수님처럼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삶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아직 깨어지고 아직 왜곡된 세상, 그래서 죄의 물살을 거슬러 역행해야만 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그 삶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는 어떤 고난과 내적인 갈등, 세상과의 충돌이 없다면 나는 정말 잘 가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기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하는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시간 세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생애 남은 시간 동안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들의 시간은 하염없이 돌아가는 벽시계가 아닌 모래시계와도 같습니다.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것이죠. 모래 알갱이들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위에 남은 모래 알들을 보면서 우린 우리에게 정해져 있는 시간이 유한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무엇으로 채우면 좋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채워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수많은 인물들 가운데 가장 오래 산 인물, 가장 장수한 인물이 바로 므두셀라입니다. 그는 969세를 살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969세를 살았던 므두셀라에 대한 기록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태어나서 먹고 마시며 낳고 살다가 죽었다. 이것이 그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는 흘러가는 시간 속에 떠밀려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에 비해 짧은 인생을 사셨던 예수님은 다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은 짧았지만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을 채우시고 실현하시는 그 삶을 사셨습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 당신을 맡기신 것이 아니라 흘러가시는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그것을 이루신 삶을 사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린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남은 우리의 생애 동안 하나님의 뜻을 채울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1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라고 베드로는 권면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 곧 갑옷을 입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열심으로, 어떤 의무감으로, 어떤 노력으로 되지가 않습니다. 사랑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 안에 깊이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흔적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충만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영적인 무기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하는 삶의 모습은 지나간 때로 충분하다라고 믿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보실까요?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아멘. 주님을 몰랐을 때에는 세상의 풍조를 따라 죄 가운데 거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알고 믿게 된 순간 우리는 달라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린 육신의 편안함, 육신의 즐거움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그 보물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입니다.
전도서 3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우리 인간들의 마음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영원을 향해 갈 수 있는 길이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영혼을 향해 갈 수 있는 길을 그 아들을 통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은 우리의 영혼은 이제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영혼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포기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지나간 때로 충분하다라고 믿으며 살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before, after가 확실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세상의 역사가 AD와 BC로 나뉜 것보다 더 위대한 역사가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믿기 전과 믿은 후가 확실히 구분되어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한 삶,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으로 충분하다라고 고백하며 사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하는 사람은 만물의 마지막까지 뜨겁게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시겠다라는 재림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 일어날 것입니다. 베드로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며 정신을 차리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면 이라는 질문을 가슴에 품고 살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주님이 오늘 다시 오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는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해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해야 될까요? 내일 주님이 오신다면, 아니 오늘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두려워하며 떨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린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위대한 일을 행해야 합니다. 그 위대한 일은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사랑으로 형제 자매의 죄를 용서하고 수용하며 하나가 되겠다라는 결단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 오늘 오시면 세상은 끝이 나고 이제는 천국에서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용서하지 않는 자, 미워하는 자와 함께 천국에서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천국은 어떠한 아픔과 눈물과 슬픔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미움도 다툼도 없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주님 다시 오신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뜨겁게 사랑함으로써 그 사랑으로 용서하고 안아주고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마치도 눈앞에 이른 것처럼 사랑하며 하루, 한 주, 한 달을 살아갈 때 우리 공동체는 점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복된 공동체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죄인이었던 과거의 시간은 그때로 족한 시간, 영원한 것을 위해 단절해야 할 시간입니다. 반면 현재인 육체의 남은 시간은 하나님의 뜻을 채워가는 사명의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영원한 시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비시키며 사랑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속회를 통해 우린 과거의 죄성과 단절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현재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을 내 삶 가운데 채우며 살고 있는가? 주님 다시 오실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속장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모든 속회들이 든든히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